I know gold is not enough.
자, 삼천사백이십 원입니다. 엔케이맥스 저점 매수. 지금 뭐 다른 것들은 다 뭐 고점 매매로 뭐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음, 저는 그것보다는 조금 더 안전하게 좀 플레이를 해볼게요. 어, 삼천사백이십 원 매수 매수. 자, 지금 매수가들 나오고 있습니다. 아, 두분님 두 번째 진입하는 거지? 어제도 이거 익절했으니까. 그래, 오케이 오케이. 어제도 우리 엔케이맥스 수익권 먹었습니다. 추가 매수 예정입니다. 만약 떨어지면은 하락 브이아이에 걸어 놓을 거예요. 어, 이게 하락 브이아이거든요. 하락 브이아이. 하락 브이아이에 걸어 놓을 겁니다. 매수세 지금 나오고 있고요. 어, 민, 민정이 삼천사백 원, 맘마미 삼천사백 원, 봉구님도 삼천사백 원 지금 매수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떨어져도 괜찮아요. 우리 아침에 봉으로, 봉라인으로 좀 봤잖아요. 여기 라인 바닥 잡아주고 있는 거 봤는데 난 여기서 음봉이 한번 나와줄 거라고 생각해서 아직 안 들어갔었어요. 어, 삼천사백 원 위쪽으로만 지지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 추가 매수 들어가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십 퍼센트까지 빠지면 우리 이십 퍼센트에도 추매를 해야 돼. 이십 퍼센트 여기 이천, 삼, 이천구백 원 라인에 추매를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이렇게 빠지는 거는 요 라인 때 음봉이 한방 나와서 이 차 브이아이까지 걸리면 이거 정, 이거 무조건 들고 가야 되는 거야. 어, 시, 시장 너무 많이 빠지는데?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시장이 빠졌다 좋아졌다 빠졌다 좋아졌다 하는 구간이니까. 여기에 나, 여기에 들어오신 분들은 마찬가지로 나랑 똑같아. 여기 위쪽에서, 여기 위쪽에서 들어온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다 기다리고 손절해야 되지만 여기까지는 운영이 됩니다. 운영이 돼요. 운영이 가능합니다. 물량 모아가는 거라고 생각해요. 물량 모아가는 거라고. 음, 내가 운영을 그렇게 해줄 거니까 물량 모아가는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자, 다 올라왔습니다. 자, 삼천삼백삼십 원 위쪽으로 비중 오십 퍼센트 엔케이맥스 덜어낼 준비 해주세요. 한 종목만 가지고 갑니다. 야, 추매 평균 삼천이백오십팔 원. 어, 자, 올라오고 있어. 삼천삼백삼십 원 라인. 내 기준에서는 삼천삼백삼십 원 요 구간 돌파하면은 뭐야? 비중 오십 퍼센트 덜어내. 수익 다 수익일 거야. 내가 덜어내라고 했었을 때 다 수익일 거야. 기다려봐. 여기서만 조정 받아주면 돼. 자, 여기까지 왔으니까 여기까지 왔어. 그렇지? 지금은 말 플러스 일 점 삼 퍼센트 수익 구간에 왔습니다. 아, 자, 그렇지! 삼, 그렇지! 슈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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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가 이 점 오 퍼센트 수익 구간! 아, 이 점 오 퍼센트 수익 구간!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지금까지 수익 구간 얼마나 좋아! 자, 좋아, 좋아! 슈팅 나온다! 자, 이 점 육 퍼센트 수익 구간. 이게 가장 중요해. 종목 대응을 어떻게 하는지, 마이너스 십 퍼센트 종목 자리를 어떻게 수익으로 이끌어주는지, 이게 가장 중요하지. 매수가 삼 퍼센트 수익 구간! 야, 이거 박수 치려고 기다린 거야. 삼 퍼센트 수익 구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더 가라, 더 가. 비중 좋아, 비중 좋아. 지금 삼천사백오십 원. 아이, 좋습니다. 삼 퍼센트 수익 구간까지 축하, 축하. 깔끔하게 왔습니다. 백스터를 믿으면 수익으로 보답드립니다. 보답드려. 자, 더 갈 겁니다. 더 갈 거야. 벌써 오십 분인데. 음. 자, 오늘도 이렇게, 아, 수급 들어와준다. 삼 점 칠 퍼센트 수익 구간, 사 퍼센트 수익 구간. 아, 너무 좋아. 오늘 하이라이트도 나오고 쇼츠도 나오겠네요. 자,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